오디오로 음악을 듣다가 비디오와 함께 들으니까 너무나 좋습니다. 연주자의 표정과 손놀림, 청중과 배경을 보며 들으니 음악의 깊이와 감흥이 엄청나게 다릅니다. 제가 애정하는 쿼드 오디오와 연결합니다. 그 소리가 정말로 좋습니다. 밥 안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 마음, 이런 마음으로 또 오늘을 사는 것이니, 그러니 우리의 삶은 얼마나 가볍습니까? 강남순 교수의 살아냄, 그 버팀의 철학, Just hang in there. 이 글이 제 마음을 닮았습니다. 소개해드립니다. 최근에 나는 영어로 hang in there라는 말을 각기 다른 두 사람과 나눴습니다. 한 사람에게는 내가 그 표현을 썼고 다른 한 사람은 내게 그 표현을 써 보냈습니다. Hang in there, 이 말은 잘 버티어라, 잘 견뎌내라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두 사람과의 대화에서 이러한 어구가 등장하는 것은 우연한 일치입니까? 나 개인적으로는 별로 사용하지 않아왔지만 미국에서는 흔하게 쓰는 이 표현을 이곳 토요일 아침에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어느 패친의 글을 읽으며 내가 개인적으로 아는 분은 아니지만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많은 사람은 이 세계 곳곳에서 그 누구도 대신 질 수 없는 나만의 삶의 짐을 두 어깨에 지고 힘겨운 걸음을 내닫고 있습니다. 삶의 짐이란 인간이란 누구나 있다라는 반복성의 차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삶의 짐은 계속되는 것이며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다는 그 반복성과 편재성의 인식이 우리 각자가 지닌 그 삶의 짐의 고유한 독특성들을 상쇄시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독감과 같은 어떤 병에 걸리면 누구나 병에 걸린다는 그 편재성의 인식을 한다고 해서 그 병에 걸린 사람의 아픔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살아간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무수한 철학자들이나 사상가들이 인간의 삶에 대하여 다양한 지식과 이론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철학자들이 제시하는 어떤 하나의 삶의 철학이 지금 여기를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 전적으로 들어맞는 것이란 것은 없습니다. 마음에 드는 철학이 있다면 그저 많은 참고서 중에 중요한 하나로 간주해야만 합니다. 최근 서울신문 칼럼에서도 밝혔듯이 시대의 스승 또는 시대의 멘토와 같은 표현에 내가 거부감을 느끼는 이유입니다.
응급조치를 받기
언젠가 한국에서 나의 책 출판 기념 강연장에 갔는데 세워놓은 안내 포스터가 있고 그 커다란 포스터에 있는 나의 사진 밑에 우리 시대 인문학 멘토라는 표현을 붙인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고 함께 갔던 담당자에게 다음에는 저런 표현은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출판하면 그 책이 잘 팔려야 한다는 현실, 그리고 저자를 포장해야 책이 잘 팔린다는 그 딜레마를 안고서 출판계에서 그런 표현들을 쓰곤 하는 것을 알기에 내가 단순히 화내고 비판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님을 잘 이해합니다. 그렇게 나의 웃음과 함께 나에 대한 이러한 과대 포장에 대한 불편함을 표현하곤 합니다. 도대체 누가 어떻게 이 시대 또는 인문학의 멘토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인간의 모든 지식이란 아무리 위대한 사상가일지라도 자신의 구체적 정황 속에서 구성됩니다. 상황지어진 지식, 즉 situated knowledge라는 그러한 개념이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삶을 산 사상가, 종교가, 정치가, 철학자들이라도 그들 모두 이런저런 장점만이 아니라 한계와 단점을 지닌 인간입니다. 소위 영웅적 삶을 살았다는 칭송받는 인물에 대하여 내가 별로 흥미를 느끼지 않는 이유입니다. 인간은 이러한 자신만의 한계들, 딜레마들, 혼돈들 한가운데서 좌충우돌하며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견뎌내는 생존자들입니다. 각기 지닌 삶의 짐의 무게를 객관적 잣대로 비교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될 때 삶의 짐의 위계를 구성하며 그러한 삶의 짐의 위계하는 아픔을 비인간화시키는 행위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오늘도 나는 나 자신에게, 나의 가까운 타자들에게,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모르는 먼 타자들에게 나즈막히 전합니다. 오늘 하루도 잘 버텨내라고, 잘 견뎌내시라고, 그리고 이 살아있음의 희열을 느끼게 하는 좋은 것들을 만나기 위한 의도성과 용기를 작동시키라고. 언젠가 어렵다면 간혹이라도. 코스모폴리탄 철학가 강남순 교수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삶이 언제나 그렇게 아름답고 즐거울 수만은 없습니다. 실망시키는 일이 있을 때, 마음이 가라앉을 때, 희망이 없을 때, 과거의 좋은 날들을 회상하며 새로운 용기를 얻습니다. 언젠가 방영되었던 청춘 합창단의 아리랑TV의 화면을 공유하면서 권대욱TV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잘 버티십시오. 그리고 힘내십시오. 권대욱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a blessing to be able to get a fresh start with people who care about and are grateful for each other.
And some say love is holding on, and some say letting go.
They just pray that their time together will continue for a long time.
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하여.
He exhibits excellent management skills, even in the choir. Singing is the prerequisite to happiness.
야, 저렇게 보니까 엄청 좋아 보이네.
나는 숲으로 거지 청산에 살으리라. 나의 마음 푸르러. 이 푸름을 보고 청산에 살으라가 안 나오면 그 이상한 거예요. 그죠? 옆에 물소리 들리지. 온 산은 지금 파랗게 지금 물들어 있지. 그 청산에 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지금 많은 노력을 지금 하고 있잖아. 이런 이제 살려고. 오락비물 흘렀네 온갖 세상 서럽지.
He will have no regret about what he's doing. He will go forward. He will bring people with him, behind him, forward also. And I think this fits very well his way of life.
당신 My Way를 부를 때 그 선우가 넣을 줄은 모르는 것 같아.